이스라엘 백성들의 아이성 전투의 패배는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인정하고 싶지 않는, 인정할 수 없는 패배였습니다. 그 패배 이후에 여호수아서 7장 5절에 보시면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이성에서 전투를 패배한 이스라엘 민족의 마음이 물같이 되었다. 모든 의욕을 상실하고 낙담하고 절망하고 포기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그런 상황에 빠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낙담하고 절망하고 용기를 잃어버리고 의욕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아이로 올라가라. 그 아이성이 어떤 곳입니까? 패배한 곳이잖아요. 그 패배에 절망하고 낙담하고 낙심하고 의욕을 다 잃어버린 그 아이성 전투에 다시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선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 전투에서 왜 패배했는지를 생각을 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 6장에 보시면 여리고성에 대한 승리가 나옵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리적으로 공격해서 정복할 수 있는 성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성벽이 너무 두껍고 견고하고 여리고성 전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리적으로 군사적으로 공격해서 그 성을 점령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로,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여러분 이렇게 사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의 사업도 이렇게 해야 되고요. 여러분의 가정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고요. 여러분의 인생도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쉽고 편하고 수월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로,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내 방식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하고 패배한 이유는 그 원칙을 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해야 되는데 자기들 힘으로 해보겠다고 생각한 겁니다. 하나님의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자기들 방식으로 한 거예요. 여러분, 여리고성 전투 이후에 아이성 전투를 앞두고 여호수아는 앞에 했던 방식대로 그곳에 정탐꾼을 보냅니다. 아이성과의 전투를 앞두고 너희들이 먼저 가서 그 성을 살펴보고 오너라, 이렇게 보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앞에 여호수아서 7장에 의하면은 거기에 이제 정탐을 하고 돌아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러분 7장 3절 함께 한번 읽어보실래요? 7장 3절 다 같이 시작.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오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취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아멘. 여러분, 요 말씀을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셨어요? 정탐을 하고 돌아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보고를 합니다. 우리가 가보니까 그 사람들 별거 아니더라. 뭐 수고롭게 많은 사람 올려보낼 것도 없고 그저 한 2, 3천 명만 올라가도 아이성을 정복할 수 있다. 뭐가 빠졌습니까? 뭐가 빠졌어요? 누구의 방식입니까? 사람의 방식이에요. 사람의 방식. 너무 수월해. 아주 쉬워. 이렇게 덤볐다가 여러분 실패한 경험 있으시죠? 아, 이거 너무 쉬워. 간단하게 할 수 있어. 그런데 성공합니까? 실패합니까? 실패해요.
너무 쉬운데, 간단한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일이든지 하는 방식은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로, 내 힘과 능력과 지식과 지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고 시작한 전투에서 이들은 비참한 패배를 당합니다. 여리고성 전투의 승리에 부풀어 있던 그들이 착각한 거예요. 착각. 여리고성, 그 견고한 성, 도저히 무너뜨릴 수 없는 그 성을 우리가 정복하고 이겼는데 누가 이긴 겁니까? 하나님 이기신 거죠. 여러분, 여리고성 전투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 전투에서 이긴 그 승리감에 도취해서 그만 교만해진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잘 되게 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건강하게 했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가정을 평강하게 했는데, 내가 열심히 살아서 그렇게 된 줄 알고, 내가 잘해서 그렇게 된 줄 알고 착각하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착각한 거예요. 여호수아가 착각한 거예요. 백성들이 보고 와서 2, 3천 명만 올려보내라고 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2, 3천 명만 올려보낸 거예요. 비참하게 패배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담하고 절망하고 아무 할 의욕도 없이 다 이렇게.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 빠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아이성으로 올라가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낙담해 있고 절망해 있고 아무 힘도 없고 의욕도 없는 그들에게 다시 아이성으로 올라가라. 패배한 그곳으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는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과정과 절차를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성 패배의 실패의 원인은 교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는 겁니다. 아간의 범죄가 일어납니다. 한 사람의 범죄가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여호수아는 백성들과 합하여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회복하는 절차를 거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여러분 인생이 회복이 됩니다.
아멘.
장사 잘 안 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는 거예요.
가정에 문제가 생겨서 해결이 잘 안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셔야 돼요. 설마 그럴라고 이런 표정으로 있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셔야 여러분 인생이 형통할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서 7장 13절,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거룩하게 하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야곱이 위기에 빠졌을 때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며 자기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 마찬가지입니다. 숱한 역사 가운데 그들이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 문제를 해결하는 첫 번째 단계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예배를 회복하고 회개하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삶에 많은 절망과 아픔과 실패가 있지만 그것을 극복하는 길은 내 안에 있는 능력이나 지혜나 경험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겁니다. 믿음을 회복하는 겁니다. 다시 거룩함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분명히 호세아서 6장 1절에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치셨으나 너희를 찢으셨으나 어떻게 하신다고요? 다시 낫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회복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오늘 말씀에 있는 대로 다시 아이성으로 올라갑니다. 이제는 자기들의 방식이 아닙니다. 누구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여러분, 오늘 말씀 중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전투의 방식이 있습니다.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두라. 그리고 말씀 중에 보면 아이로 올라가라고 하는 이 명령에 따라서 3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3만 명을 뽑아. 앞에는 몇 명이 올라갔다고요? 3,000명. 숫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방식으로 그들이 갔다면 3,000명이 아니라 300명으로도 가능. 여리고 도성이 그렇게 무너졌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삶에 해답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세요? 경험에 있습니까? 돈에 있습니까? 인맥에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거 아니라는 거 아시잖아요. 돈이 있다고 성공해요? 인맥이 있다고 성공해요? 그거 아니잖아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야 해요. 하나님의 방식대로 할 때 하나님이 거기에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이 거기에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거기에 승리를 주시고, 우리의 문제는 경험이 부족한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문제는 자본이 부족한 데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건강하여 회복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공급하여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리라. 넉넉하게. 예배의 회복, 말씀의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여러분 이 시간 예배하시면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악한 생각, 인간의 의도들을 버리고, 다 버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선한 역사를 이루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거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하든 인간의 방식은 불완전합니다. 완전하지 못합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도전이 이스라엘 백성 앞에 주어져 있는 겁니다. 너희는 아이로 올라가라. 갈 수가 없죠. 백성들의 마음이 물같이 녹았다고 했잖아요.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해서 다 의욕도 잃어버리고 힘도 잃어버리고 뭘 해보고자 하는 의욕 자체가 다 없어진 상황에서 하나님은 큰 도전을 주는 겁니다. 아이성으로 올라가라. 여러분, 여러분이 계획하신 일들이 잘 안 되어서 실망하고 절망하고 아파하고 사업이 잘 안 되어서 힘들어하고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이성 전투에 실패하고 마음이 물로 눈 녹듯 녹아버리고 물처럼 되어버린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그런 형편에 처져 있는, 아무 의욕도 없고 하고자 하는 마음도 생기지 않는 그런 상태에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여러분이 실패한 그곳, 절망한 그곳, 문제를 극복하지 못했던 그곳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말씀과 함께 올라가시면, 거룩함을 회복하면 전투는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우리가 원하는 은혜를 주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예배당 건축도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의도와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물질로 진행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이성으로 올라가라 명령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명령을 따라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이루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함의 역사를 이루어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고 아파하지 마시고 실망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의욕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 너희는 아이로 올라가라.
아멘.
믿음으로 가면 여러분의 것입니다. 할렐루야.